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홈페이지, 저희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동영상을 업로드하게 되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mygps.co.kr 들어오시면은 GPS 자료실이 있고 거기에 메뉴에 공개 자료실 여기 들어가면은 저희 자료실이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이쪽에 지적도 프로그램이 있어요. 전국 지적도 프로그램. 요즘에 가장 최근 거 2023년 10월 거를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압축을 풀면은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이제 실행을 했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게 전국 지적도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경기도 그러면은 축소해서 다시 확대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각 도별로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시군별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면, 읍, 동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보통 용량 때문에 한 개 면 정도, 한 개 면이나 한 개 동 정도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자세히 지적도가 보이고, 건물 뭐 형태, 땅 모양, 그 다음에 이제 색깔별로 전하고 답은 무슨 색깔, 뭐 구는 무슨 색, 도로는 무슨 색 이렇게 색깔로 나눠 놨어요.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영역을 정해서 가지고 생성을 해서 만든 다음에 저희 GPS에다 예를 들어서 이걸 제가 new 눌러서 문원동, 그 다음에 요 지도 형태는 run.gps atlas 이거를 선택을 하셔야 MyGPS, 저희가 판매하는 MyGPS 660G, 660 RTK, 700 RTK 이런 데 쓸 수가 있어요. OK 눌러서 레벨은 19 정도, 영역을 이렇게 선택을, 너무 넓은 지역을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조금만 해놓고 add selection을 한 다음에 create 누르면 됩니다. 여기에. 그러면은 만들어져요. 그래서 만들어진 거를 여기 문원 여기 만들어져 있죠. 이거를 저희 GPS maps라는 폴더에다 복사해 놓으면은 바로 GPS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이번에 원하시는 거는 그것이 아니고 이 전체를 이거를 스마트폰에서 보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 스마트폰에 Locus Map이나 Locus GIS 프로그램에서 이 지적도를 보고 싶어 하세요. 그래갖고 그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이제 녹화를 하게 됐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압축을 풀면은 map이라는 폴더에 여기 다 있습니다. 이거를 선택을 하세요. 자, 우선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스마트폰으로 전송을 해야 되잖아요. 저는 Send Anywhere, send 여기다 Send Anywhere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보내기 눌러서 map에 하나만 보내볼게요. 경기 추가됐죠. 그 다음에 보내기, 광고를 보고요. 닫기 누르면은 여기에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느냐, Send Anywhere라는 앱을 제가 깔아놨는데, 네, 여기 있네요. 네. 예, 여기서 받기를 눌러요. 받기를 눌러서 이 번호 아까 PC에서 본 073216이죠. 073216 받기. 예, 그러면은 다운로드가 돼서 Send Anywhere라는 폴더, 다운로드 밑에 Send Anywhere라는 폴더에 복사가 됩니다. PC에서 일로 전송을 하는 거예요. 보내야 할 파일이 이게 하나가 아니고 스킨을 보내야 됩니다. 테마. 예. 지적도 프로그램은 지금 다운로드가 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지적도 스킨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지적도 프로그램 안에 넣어놨는데 요거를 이렇게 다운을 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Send Anywhere를 통해서 보내기, 다운로드, 예. 이거를 보내기.
Send Anywhere는 굉장히 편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스마트폰끼리도 파일 전송 가능하고, 그 다음에 PC에서도 보낼 수 있고요. 받기 눌러서 요 키 번호만 796 213 받기. 예, 금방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전송이 끝났으니까 이거를 한번 옮겨 볼게요. 파일 매니저, 파일 관리자를 열어보면은 다운로드 위에 Send Anywhere 여기에 지금 두 개가 다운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그걸 그럼 이거를 두 개를 선택해서 복사를 해야 되는데요. 자, 홈, 파일 관리자라는 프로그램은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특정 디렉토리, 여기 저 안드로이드 보안 때문에 특정 디렉토리에는 복사를 처음에 못하게 돼 있어요. 그거를 나중에 허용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메인 저장소에 안드로이드 데이터, 여기에 매니안이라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다가 검색 LOCUS locus 검색하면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자, 우선 Locus GIS를 menion.android.locus.gis 있죠. 들어가서 이 밑에 파일, 그 밑에 Locus GIS, 이게 보안 때문에 이렇게 깊게 숨겨놓은 겁니다. 여기에 Maps Vector라는 곳에 붙여 넣어요. 예, 덮어 쓸게요. 자, 그럼 경기도 파일이 여기 들어가 있고 지적도 스킨이라는 게 여기 복사되어 있는데, 예. 요거는 다시 복사해서 테마라는 폴더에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underbar themas. 요거를 만약에 폴더가 없으면 일로 붙여 넣어야 됩니다. 자, 눌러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지적도 스킨이라고 들어갔죠. 아마 이 두 파일이 같은 파일일 텐데, 자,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준비는 다 끝난 거고, 자, 그 다음에 다른 프로그램을 띄워볼게요. 이제 Locus GIS를 불러보겠습니다. 네, Locus GIS를 띄웠는데 여기서 먼저 그 프로젝트를 하나 실행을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프로젝트를 map이면 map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layer 추가하는 게 있어요. 눌러서 플러스 눌러서 overlay 지도 추가하기. 그러면은 오프라인 지도 중에 경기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뜨면은 바로 이렇게 보이게 되죠. 여기 때 지적도 테마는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지금 두 테마가 두 개가 올라가 있는데 이거 눌러서 요 눈이 있는 걸 눌러서 여기에 설정에 들어가면은 지적도 테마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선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국 지적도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잘 안되면 여기다가 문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또 달아드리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Locus Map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나중에 저희 MyGPS 700RTK나 660RTK를 구매하셔서 700RTK하고만 아마 700RTK나 미니하고만 연결이 될 겁니다. 지금 이 장비가 RTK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여기 정밀도가 이렇게 뭐 9m, 10m가 아니고 0.01, 0.02 그런 정밀도를 가지고 지적도 작업을 할 수가 있고, Locus GIS는 그런 기능이 없는데 Locus Map에는 이 지적도 지도를 옮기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그러니까 실제로 현장에 가서 보니까 지적도의 말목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 위치 가서 이렇게 재보니까 여기 딱 맞는 게 아니고 요만큼 벗어나 있는 경우 아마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벗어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벗어나 있는 만큼 몇 메타, 뭐 북쪽으로 몇 메타, 동쪽으로 몇 메타 입력을 해서 옮길 수 있는 기능이 Locus Map에 있어요. Locus Map이라는 프로그램에. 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시면은 현장에서 정밀 측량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내가 참고용으로 정확한 경계 알고 싶을 때 말목 위치 한 군데만 찾아도 나머지 위치는 어느 정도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 지적도 프로그램 요약을 다시 해드리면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GPS 자료실, 공개 자료실에 들어가면은 이런 저희 자료실이 있고요. 자료실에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에 지적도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이 프로그램을 먼저 다운받으시고 그 다음에 스킨도 다운받으세요. 받은 다음에 그것을 Locus Map에 Send Anywhere로 전송을 해서 Locus Map이나 Locus GIS의 Maps Vector, Maps Vector에다가 지도를 넣고 테마에다가 지도그 스킨을 복사해, 압축을 푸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테마에다가 복사해 놓으면은 이렇게 지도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